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쉬운 여덟 번째 출애굽기 팔 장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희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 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들어갈 것이며 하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아론이 애굽 물돌 위에 그의 손을 개구리가
하시니라. 내밀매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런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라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사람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여호와께서
보았을 때에 아니하였으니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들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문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하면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말이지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라. 너무 멀리 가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가리라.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그 백성을 보내지
완강하게 하여 아니하였더라. 아멘.
성경의 시 출애굽기 팔 장 개구리 이 파리 재앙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로 손을 뻗은 아론의 지팡이 강에서도 득식을 집에서도 득식을 이스라엘 백성 내보내지 않은 벌로 개구리 떼가 이집트 땅을 뒤덮네. 숨이 턱에 찬 파라오가 매달리네. 제발 저 개구리 떼 좀 없애라. 그러면 내 백성 보내겠다. 개구리 떼가 사라지자 입을 씻네. 지팡이로 땅에 먼지를 치자 온 먼지가 이로 변해 달려드네. 주의 권능 보고도 왜 모르십니까? 마술사들의 말도 파라오는 무시하네.
이집트 땅에 파리떼가 윙윙거려도 선민이 사는 고센 땅은 온전하네. 이스라엘 내보낸다 약속한 파라오는 파리떼 물러나자 또 이를 어기네. 출애굽기 팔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지난번 칠 장에서는 첫 번째 재앙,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 있었죠. 출애굽기 팔 장에서는 애굽 땅의 열 가지의 재앙 가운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재앙이 됩니다. 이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입니다. 이 개구리가 온 땅에, 집 안에 잠자는 자리까지 퍼지는 이 무시무시한 재앙, 애굽 사람들 충격에 빠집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개구리를 떠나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는 바로의 말대로 개구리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그 개구리를 다 나일강에만 있도록 하였습니다. 바로는 개구리들이 없어지자 마음이 변하죠. 이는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였습니다. 세 번째 재앙, 아무런 경고도 없이 이 재앙입니다. 지팡이로 먼지들을 치자 그 먼지들이 이로 변합니다. 바로왕과 애굽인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아론과 모세의 약속을 어긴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있습니다. 이번엔 네 번째로 하나님 파리 재앙을 내리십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 재앙은 땅에서 벌어진 일들이지만 네 번째 재앙은 하늘의 이 파리떼의 공격은 너무너무 무서웠습니다. 날이 갈수록 하나님 앞에 강팍한 바로왕, 애굽인들 더 강한 재앙으로 그들을 압박합니다. 이때에 온 천지의 파리떼가 그렇게 많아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고센 땅, 그곳은 파리떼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그곳을 지켜주신 것이죠. 파리떼가 또 물러가자 바로 왕은 약속을 어기죠. 이 바로 왕의 모습, 약속을 지키지 않고 거짓말을 하는 이 바로의 모습은 이 시대에도 우리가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완악하고 거짓과 술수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이 온 천지를 죄악으로 물들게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오늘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하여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구별하셔서 죄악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온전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약속을 믿는 성도답게 거룩함, 죄악에 물들지 않는, 유혹에 빠지지 않는 온전한 성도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출애굽기 팔 장, 제목은 개구리 이 파리 재앙입니다. 우리 함께 부릅니다.
아론이 그 지팡이로 묻은 물을 가리키니 수도 없는 개구리가 애굽 온 땅 뒤덮네. 이스라엘 백성 사는 고센 땅을 무사했네. 아론이 그 지팡이로 땅에 먼지 내려치니 애굽 땅에 많은 먼지 모두 이로 변하네. 이스라엘 백성 사는 고센 땅을 무사했네. 내 백성을 안 보내면 파리 재앙 내리리라. 난데없는 파리떼가 애굽 온 땅 덮었네. 이스라엘 백성 사는 고센 땅을 무사했네. 파리떼를 없애주면 너희 말을 들어주마. 그렇지만 너무 멀리 가는 것은 안 된다. 거짓 약속하였지만 파리재앙 이 아침에도 우리는 바로왕의 그 거짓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압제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의 그 무서움을 보았습니다. 연속되는 재앙으로 인하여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임시방편으로 모세와 아론의 말을 거짓으로 둘러대는 바로왕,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지 않는 바로왕에게 그 재앙의 고통은 면할 수 없습니다. 점점점 강한 재앙이 임합니다. 더 강력한 다른 재앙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왕이 거짓으로 술수로 그렇게 살아가는 이 모습을 이 시대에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의 죄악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면 진실된 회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성도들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겸손히 우리의 교만을 버리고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주께서 우리를 주의 자녀로 부르시고 세상의 죄악과 술수와 거짓과 악한 그 모든 일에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넘어짐의 살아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강포한 자들, 악한 자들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면 고센 땅에는 재앙이 내리지 않는 것과 같이 성도들에게는 죄악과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그 모든 죄 사함받을 거룩한 영원한 천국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약속을 붙잡고 교만하고 악한 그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진실된 마음으로 회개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재앙이 떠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자복하는 심령이 되어 우리의 모든 죄 사함받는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감을 오늘도 믿습니다. 겸손히 주님을 닮아가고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오늘도 믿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소망이요 생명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 주의 은혜와 믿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할렐루야.
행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믿고 주님을 주님을
이 험한 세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행하는 자들에게 임할 그 재앙, 아버지 하나님, 그 멸망 속에 살아가는 오래된 속속의 우리들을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주님 주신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옵소서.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함께함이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구별하지 못하게 죄악과 구별할 줄 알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하시고 하나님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믿습니다. 아멘.